믿으면 살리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삭개오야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그 음성을 들은 삭개오는 그 뽕나무에서 내려와서 자신의 백성에게 갈취했던 돈을 다 돌려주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자기 소유의 절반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를 잡으러 가는 사도 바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그 음성을 들은 그 사울은 이제 바울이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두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믿으라고 예수 복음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신 그 이름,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주님의 부르신 음성 앞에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깨닫고 자신이 어디로 걸어가야 할지를 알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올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님이 여러분 이름 불러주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누구야? 은혜야, 민하야. 예수님이 여러분의 음성, 이름 불러주시는 그 한 해가 되어서 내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내가 어디로 걸어가야 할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신다라는 것은 주님이 나를 만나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꿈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꿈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 예수님을 목자 삼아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올 한 해 예수님 만나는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내 인생의 의미를 깨닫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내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회당장 야이로가 나옵니다. 회당장은 당시 회당에서 기도를 주관하고 예배를 주관하고 말씀을 낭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율법 못 지키는 사람을 향해서 훈계하기도 하기 때문에 자신부터 철저하게 믿음 생활하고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회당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학식도 있어야 되고요, 믿음도 있어야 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만이 회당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아픈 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이로가 회당장이라는 그 자리에서 이 딸을 고쳐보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회당장이니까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이 딸을 고치려고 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들여서라도 이 딸을 고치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은 무엇이죠? 결국은 죽게 된 것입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살던 동네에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가 무릎을 꿇고 간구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한마디로 딸을 살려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회당장이 이렇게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부탁을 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회당장을 주로 찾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 회당장 야이로가 무릎을 꿇는다라는 것은 이제까지 쌓아온 명성을 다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받을 명성과 존경을 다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당장은 학식도 있고 믿음도 있고 존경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 출신이에요? 갈릴리 나사렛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런 말 있잖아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갈릴리는 촌동네예요. 그 갈릴리에서 더 촌동네, 알아주지 않는 동네가 나사렛이었어요. 그래서 이 나사렛 사람들은요, 법정 증인으로 세우지 않을 정도로 무식하고 연약하고 부족해서 그렇게 깔보는 사람들이 나사렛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의 랍비인 거죠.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가, 도시에서 회당장을 하고 있는 그 야이로가 어느 누구도 안아주지 않는 그 시골 깡촌 랍비 예수에게 무릎을 꿇고 부탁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여러분 자기 자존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 창피를 무릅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간곡히 부탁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 딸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내 딸 낫는다. 야이로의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온 거예요. 그의 머릿속에는 아무 소망도 없었어요. 딸을 살릴 아무 방법도 없었어요. 딸을 살릴 아무런 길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의 머릿속에 생각이 쏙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이면 고칠 수 있다. 예수님이면 살릴 수 있다.
주님 아빠로서, 해당송, 회당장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예수님 당신이면 됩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 당신이 아니면 안 됩니다. 제 딸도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님, 제 딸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그의 생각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나의 구원, 예수님 나의 치료자, 예수님 나의 생명의 구원자. 이 생각이 쑥 들어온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가서 딸을 고쳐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길 바라요. 여러분의 생각 속에 모든 절망과 모든 걱정과 모든 소망 없다라는 그 어두운 생각들은 떠나가고 예수님이면 됩니다. 아빠로서 엄마로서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이면 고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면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오길 바래요. 예수님이 소망이다, 이 생각이 들어오길 바래요. 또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구경꾼이었어요. 아, 저 사람이 중풍병자를 고쳤대. 저 사람이 귀신을 쫓아냈대. 야, 저 사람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넘게 먹이셨대. 우리 구경 가자. 다 구경꾼, 구경꾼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구경꾼들 중에 다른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한 사람도 야이로처럼 예수님을 만나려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누구죠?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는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혈루증은 자궁에서 피가 멈추지 않고 흐르는 병입니다. 그래서 유출병이라 그러죠. 그래서 레위기서 보면 유출병은 부정한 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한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 자기가 부정해지면 하루 동안 자신도 움직이지를 못하거든요. 자기도 정결의식을 치러야만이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유출병을 가진 사람은요, 앉은 것도 그가 앉으면 부정해져요. 그가 만지는 것이면 부정해져요. 그가 접촉한 사람도 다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이 유출병에 걸린 사람은 나병 환자처럼 같이 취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사람과 분리되는 거예요. 가족과도 완전히 격리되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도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많은 의사를 찾아갔대요. 그런데 돈만 허비했대요.
그리고 십이 년이 흘렀으니 이 여인도 가족과 분리되어서 그런 험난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에 이 말씀이 나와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무리 가운데 끼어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죠? 이십팔 절에 나오죠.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이 여인에게도 그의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왔어요. 어느 누구도 날 고칠 수 없었어. 어느 누구도 내 돈만 가져갔어. 다들 나만 이용했어. 그러나 예수님이면 나를 이용하지 않고 나를 고치실 거야. 내가 그분을 직접 만나지 못해도 그분의 옷에 손을만 대어도 나는 고침받을 거야. 나는 치료받을 거야. 그녀의 생각 속에 예수님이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되었죠? 이십구 절에 나오죠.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고침받았습니다. 여러분 또 축복합니다. 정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 들어오길 바라요. 그냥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나의 치료자, 예수님 나의 구원자, 예수님 나의 인도자. 살 길이 보이지 않고 앞이 캄캄할 때 여러분 이 생각이 여러분의 생각 속에 들어오고 그 생각에 붙들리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예수님이 만지시면 깨끗해질 수 있어. 예수님이 내 자녀도 만지시면 변화될 수 있어. 예수님이 내 가정 만지시면 새롭게 될 수 있어. 예수님이면 돼. 예수님이면 충분해. 여러분, 그 믿음이, 그 생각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기를 원해요. 이천이십 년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으로 꽉 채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생각을 깨트려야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마음이 가장 급한 사람이 나오죠. 누구일까요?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어요. 부탁했더니 예수님이 그래, 내가 너희 집 가서 네 딸 고쳐주마 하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갔는데 이 혈루증 여인 때문에 주님의 발걸음이 지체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이 지나갈 때에 예수님의 옷자락만 대어도 다 고침을 받았더라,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에는 그냥 주님이 지나갔어요. 누가 옷에 손 대어도 고침을 받아도 돌아보면서 누가 고침 받았는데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셨어요. 근데 왜 이때, 하필이면 이때 예수님은 자신의 옷에 손을 대어서 고침받은 이 여인을 향하여 걸음을 멈추고 계속해서 대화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이렇게 시간이 지체되어서 자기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집에서 사람이 야이로에게 찾아온 거죠. 그 삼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 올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 놔두고 얼른 회당장 빨리 오셔서 이 일 장례 치르자. 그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의 생각은 무엇이죠? 죽었으니 끝났다라는 거예요. 죽었으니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야이로도 두려워했습니다. 이 말은 야이로도 이제 죽었으니 끝났다. 이제 죽었으니 가망 없다. 끝이다. 소망 없다. 그 생각이 야이로를 붙잡았습니다. 이제 안 돼. 예수님을 옆에 데리고 가도 이제 안 돼. 야이로의 생각이 이제 안 돼. 여러분, 그 혈루증으로 고통받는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고침받기 전에 십이 년 동안 어떤 생각들을 주로 했을까요? 내가 앉는 것도 부정해져. 내가 만지는 것도 부정해져. 내가 접촉하는 모든 것도 부정해져. 내가 만지는 것 다 부정해져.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줄 모르겠어요. 내가 만지는 것마다 다 꽝이야. 내가 손대는 것마다 다 꽝이야. 내가 시작하는 것마다 다 안 돼. 내가 계획하는 것마다 다 손해만 봤어. 나는 부정해. 나는 안 돼. 너도 안 돼. 보니까 너 하는 것마다 다 망했어. 너 하는 것마다 다 실패했어. 너 하는 것마다 다 중간에 포기했어. 너 안 돼. 너 지금 포기해. 지금 내려놔. 여러분, 내 생각이 있는 거예요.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내 형편을 보고 나는 안 돼. 너는 안 돼. 그러나 여러분, 그 생각 뒤에 역사하는 배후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 팔아버려. 예수가 너희들 구원 못해. 예수가 로마 이기지 못해. 예수 팔아버려. 예수 소용없어. 예수 쓸모없어. 예수 떠나버려. 예수 던져버려. 너 다른 것 찾아. 다른 것 의지해. 다른 것 붙잡아. 다른 살 길이 있어. 그 생각 누가 줬다고요? 마귀가 주었어요. 여러분, 이 마귀가 주는 이 생각이 오늘 이 밤에 떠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이 있다고 합니다. 그 견고한 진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순간, 생각. 내가 예수님을 믿어도 예수님도 안 돼. 예수님도 고칠 수 없어. 예수님도 새롭게 할 수 없어. 예수님도 돌이킬 수 없어.
그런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생각, 그 생각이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셔요. 삼십육 절에 두려워하지 말, 말고 믿기만 하라. 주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십니다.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죠. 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불가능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끝이 예수님도 끝인가요? 우리에게 절망이 예수님도 절망인가요? 우리에게 불가능이 예수님도 불가능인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할 때에 여러분이 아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과 대적하는 이 생각을 깨뜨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내가 말씀 앞에 아멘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생각에 들어올 때에, 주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릴 때에, 주의 말씀이 내 눈에 보일 때에 아멘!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살았고 활력이 있어서 어떤 날선 검보다도 날카롭고 예기하여 내 안에 있는 마귀의 생각, 세상의 생각을 찔러 깨트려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만이 소망이라는 그 생각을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 하는 것입니다. 혈루증 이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 붙잡을 때 어떤 마음으로 붙잡았을까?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안에 들어온 예수님만이 치료자라는 이 생각대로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았을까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 딸을 향하여 예수님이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소녀가 일어났어요. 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몸이 아멘 한 거죠. 닉 부이치치는 태어날 때부터 손과 팔과 다리가 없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덟 살 때부터 집단 따돌림을 당했대요. 그래서 여덟 살 이후로 자살을 무려 세 번이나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자살하려고 했지만 죽지를 않았어요. 그렇게 우울한 삶을 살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의 부모가 없느냐? 아니요. 닉 부이치치의 부모님은 신실한 목회자였습니다. 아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그를 왜 그렇게 기도했어도 이 닉 부이치치의 마음은 언제나 자살하고 싶다, 죽고 싶다. 그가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씀을 못 들은 게 아니었습니다. 신실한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도 하고 기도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나는 안 돼. 나는 소망 없어. 그 생각에 사로잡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의 말씀이 자기의 생각 속에 쏙 들어오더랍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자들을 향하여 사람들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의 죄 때문에 이렇게 눈이 멀었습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의 눈이 이렇게 날 때부터 소경이 되었습니까? 그 사람을 조롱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할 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것은 닉 부이치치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이었대요. 그런데 이 말씀이 자기의 생각 속에 쏙 들어오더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라. 그러면서 이 말씀을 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더래요. 지금 내게 손과 팔과 다리는 없지만 나는, 나는 너를 향한 계획이 있어. 나는 너를 쓸 거야. 그때 닉 부이치치가 아멘! 나에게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나를 쓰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때부터 하나님이 닉 부이치치를 사용하셨어요. 세계적으로 사용하셨어요. 어떻게 사용하셨는가? 어렸을 때부터 자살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자살하려고 하는 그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살리는 그 도구로 하나님이 그를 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생각 속에 들어올 때에 여러분 그 순간 아멘으로 받는 자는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주변만 빙빙 돌지 말고 여러분 말씀이 들릴 때에 아멘으로 받으셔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고 거룩한 계획 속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은 나에게 계획을 가지고 있어. 하나님은 당신에게 계획을 가지고 있어. 옆에 아는 사람이면, 아내면, 남편이면 하나님은 당신에게 계획이 있어. 하나님은 당신을 쓰실 거야. 아멘. 아멘. 여러분 아멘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아멘 할 때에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내성적이어서 앞에 나가서 말을 잘 못해요. 제가 지금도 뭐 목회자 이런 뭐 모임이나 세미나나 가면 나가서 하라면 절대 안 합니다. 내성적이어서. 그런데 내가 앞에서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말을 잘 못해도 제가 잘하는 게 하나 있었어요. 아멘을 잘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멘을 잘했어요.
내성적에서 겉으로는 내가 아멘 크게 못했지만 속으로는 아멘. 생각해보니까 이게 너무 은혜였어요. 시골에 부흥 강사 와서 이렇게 막 말씀 전하잖아요. 그럼 어렸을 때 뭐라고? 아멘. 내가 깡패했는데 하나님 나를 바꾸셔서 나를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착한 내가 아멘. 나도 그렇게 변화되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중학교 때도 아멘. 신학교 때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 아멘. 부목사여서 담임 목사님 말씀 들을 때마다 아멘. 개척할 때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내게 말씀 주시면 아멘. 저는 무조건 아멘 했어요. 아멘. 그게 놀라운 은혜더라고요. 그 아멘을 통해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저를 인도하셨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을 인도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멘 하다가 이 여인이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하다가 이 여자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도 아멘 하다가 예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다가 기도 응답 받기를 원합니다. 아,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다가 병 고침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다가 여러분의 인생길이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은혜 충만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병고침에서 놓임을 받으십시오. 재정의 문이 활짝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자녀의 길이 열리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이 열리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지경이 넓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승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길이 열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믿음에 결혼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자녀가 주께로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 땅 가운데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내 남편이 믿음의 남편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아내가 기도의 여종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모든 질병이 떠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있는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내 생각은 예수의 생각으로 충만할지어다. 우리의 가정 예수의 평안과 소망으로 하나 될지어다. 우리의 가정과 부부 사이와 부모 사이를 분열시키는 어둠의 영은 떠나가고 예수 그 능력으로 하나가 될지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있다고 우리를 바꾸는 게 아니에요. 능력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고 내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가진 것도 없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의지할 것도 없어도 아멘. 그것이 내 인생 바꾸는 거예요. 왜요?
아멘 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요. 내 생각 속에 들어오셔요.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마세요. 말씀하면 아멘. 여러분 그렇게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 말씀 준비하면서 열심히 말씀도 제가 준비하고 우리 목사님, 전사님하고 도우신 집사님들하고 이 카드도 준비하고 굉장하게 십이월 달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말씀 준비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돼서 어제 본당에서 기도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주님 말씀 준비가 안 돼요. 근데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내년에 믿음으로 살 준비 되었느냐? 믿음으로 살 준비 되었느냐? 나는 말씀이 안 들린다고. 말씀이 안 쓰여진다고. 내년에 어떻게 할까? 일월 달에 어떻게 할까? 선교 어떻게 할까? 우리 청년들 어떻게 할까? 자꾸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정작 주님이 내게 물어보시는 건 너 믿음으로 내년에 살 준비 되었느냐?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물어보시래요. 여러분 올 한 해 믿음으로 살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속에 예수님으로 꽉 차여 있습니까? 올 한 해 그분만 따라갈 수 있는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이십구 절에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믿음으로 만졌더니 병이 떠나갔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요. 믿음으로 하면 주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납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고 만질 때 혈루 근원이 끊어졌던 것처럼 믿음으로 하는 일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너 믿음으로 살 준비가 되어 있느냐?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생각 속에 들어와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씀 속에 들어와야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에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말씀하기를 원하신대요. 그래서 여러분의 혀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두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럼 믿음으로 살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여러분 혀에 지금 하나님이 담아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 혀에 무슨 말이 담겨 있습니까? 내 아이니까 내가 함부로 말해도 되는 겁니까? 내 남편이니까 내가 함부로 말해도 되는 겁니까? 내 아내니까 내가 함부로 말해도 되는 겁니까? 내 인생이니까 내 입이라고 함부로 말해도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말씀하시길 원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에, 여러분의 혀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혀에 담아준 말씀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의 모든 사단이 주는 안 된다라는 그 생각들이 다 깨어지고, 우리가 말할 때는 언제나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말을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가지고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생각 속에 무엇이 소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있으면 좀 되겠습니까? 얼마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소망이십니까? 그 사람이 나를 밀어주면 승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 사람이 도와주면 내 사업이 좀 더 나아질 것 같습니까? 누가, 무엇이 나를 새롭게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헛된 소망들은 다 사라지고 예수님만이 나의 치료자, 나의 소망, 나의 목자, 나의 인도자 되십니다. 이 생각으로 꽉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내 생각들, 안 된다라고, 못한다라고, 주님도 소용없다라고 자꾸 세상을 향하여 세상 것을 의지하게 만드는 그 헛된 생각들, 마귀가 심어주는 그 생각들, 예수의 이름으로 주여 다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실 때 내가 아멘하기를 원합니다. 그 아멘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생각이 가득 채워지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그 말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